차세대 대공에너지 구축함은 단순한 해군 함정이 아니라 미래 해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무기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다. 오늘 MU AutoReviews에서는 그 압도적인 기술력과 숨겨진 전략적 의미를 깊이 있게 탐구해본다. 수면 위에 우뚝 선 이 함정은 전통적인 구축함의 틀을 완전히 벗어나 첨단 에너지 무기와 차세대 레이더 체계를 결합해 완전히 새로운 해상 방어 개념을 보여주고 있다. 이 함선이 처음 설계될 때부터 해군 전략가들과 군사 기술자들이 주목한 부분은 바로 대공 방어였다. 현대 해전에서 가장 위협적인 요소 중 하나는 초음속 대함 미사일과 스텔스 무인기이며 이들은 전통적인 미사일 방어망을 어렵게 만든다. 기존의 함대 방공 시스템이 물리적 요격체, 즉 미사일에 의존했다면 차세대 대공에너지 구축함은 고출력 레이저, 전자기 펄스, 그리고 극초단 전자파 무기를 통해 접근하는 위협을 즉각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다. 이는 방어 속도와 정확도에서 기존 체계를 완전히 뛰어넘는다. 우선 함정의 외형을 살펴보면 스텔스 기술이 집약된 선체 디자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다. 수면에 닿는 부분에서부터 상부 구조물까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각도와 재질이 적용되어 있어 적의 레이더망에서 사실상 유령처럼 보이지 않는다. 마치 미래에서 튀어나온 듯한 이 파워풀한 외형은 단순한 미학적 요소가 아니라 실제 전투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핵심이다. 함교와 마스트에는 최신형 위상배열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다. 기존의 레이더가 제한된 각도로만 탐지할 수 있었다면 이 레이더는 삼백육십 도 전방위로 동시에 수백 개 이상의 목표를 추적하고 분석할 수 있다. 더 나아가 에이아이 기반의 데이터 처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단순 탐지를 넘어 위협 수준을 자동으로 분류하고 대응 우선순위를 정한다. 즉, 인간 지휘관이 지시하기 전에 이미 시스템은 대응 준비를 마쳐버리는 것이다. 이 함선이 자랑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고에너지 레이저다. 이 레이저는 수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를 빛의 속도로 타격해 날아오는 미사일을 순간적으로 녹여버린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레이저 무기가 사실상 무제한의 탄약을 가진다는 점이다. 기존의 미사일은 발사관에 실린 수량만큼 제한적이었지만 레이저는 전력 공급만 가능하다면 계속 발사할 수 있다. 이는 장기적인 교전 상황에서 압도적인 이점을 제공한다. 뿐만 아니라 차세대 대공에너지 구축함은 전자전 능력도 뛰어나다. 강력한 전자기 펄스를 방출해 적 항공기나 드론의 통신 시스템을 무력화시키고 유도 장치가 혼란에 빠지게 만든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 파괴가 아니라 전장을 통제하는 보이지 않는 무기라 할 수 있다. 현대전이 정보전과 전자전으로 확장되는 상황에서 이 구축함의 전자전 능력은 함대 전체를 보호하는 보이지 않는 방패다. 선체 내부에는 초대형 전력 공급 시스템이 숨겨져 있다. 기존 함정이 디젤 엔진이나 가스터빈에 의존했다면 이 구축함은 차세대 전력 추진 시스템을 통해 막대한 에너지를 생산한다.
그 에너지는 단순히 추진력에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레이저 무기, 전자전 장비, 그리고 다양한 센서 체계에 실시간으로 공급된다. 이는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떠다니는 에너지 발전소에 가깝다. 무장 체계는 단순히 방어에 국한되지 않는다. 함교 후방에는 수직발사 체계 브이엘에스가 배치되어 있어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극초음속 대함 미사일, 그리고 잠수함을 겨냥한 대잠 로켓까지 발사할 수 있다. 즉, 이 함정은 대공, 대함, 대잠 모든 영역에서 압도적인 화력을 제공할 수 있는 다목적 전력이다. 흥미로운 점은 함내 자동화 수준이다. 과거 구축함은 수백 명의 승조원이 필요했지만 이 차세대 구축함은 에이아이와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훨씬 적은 인원으로 운영 가능하다. 선체 곳곳에 배치된 로봇과 드론이 정비, 수리, 보급을 담당하고 인간 승조원은 전략적 의사결정과 지휘에 집중할 수 있다. 이는 승조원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동시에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전략적으로 이 함정이 가지는 의미는 엄청나다. 기존 해군 전략은 함대를 구성할 때 항공모함을 중심에 두고 구축함과 순양함이 이를 호위하는 방식이었다. 그러나 차세대 대공에너지 구축함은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의 미니 항공모함 전단에 맞먹는 방어력을 제공한다. 즉, 단독 작전에서도 적 공중 위협을 완전히 억제할 수 있다. 이는 중소국 해군에게도 전략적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포인트다. 실제 훈련 시뮬레이션에서는 이 구축함 한 척이 동시에 이십 기 이상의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요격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기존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라면 불가능에 가까운 수치다. 더욱이 전자전 모드가 가동되면 적 미사일의 유도 시스템이 무력화되어 다가오는 위협 대부분이 스스로 바다에 추락한다. 이 정도면 사실상 함대 방공망이 아니라 하나의 철옹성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니다. 또한 이 구축함은 미래형 드론과의 연동 능력도 뛰어나다. 함정에 탑재된 무인 정찰 드론은 전방위로 정보를 수집해 실시간으로 함정 에이아이와 공유한다. 필요시 무인 전투 드론을 발진시켜 근접 위협을 차단하거나 원거리 공격을 수행할 수도 있다. 이는 해상 전투를 삼 차원적으로 확장시키는 혁신적 개념이다. 나아가 해군 관계자들은 이 함정이 단순히 해상에서만 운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주 기반 작전과도 연결될 가능성을 주목한다. 차세대 위성 네트워크와 연동되어 지구 저궤도 위성을 이용한 초장거리 미사일 탐지 및 요격 능력까지 확보할 수 있다. 다시 말해 이 구축함은 바다 위의 전함일 뿐 아니라 우주지상 연계 작전의 핵심 허브로 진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혁신적 능력에도 불구하고 비용 문제와 기술적 한계는 여전히 남아있다. 막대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차세대 원자로 또는 하이브리드 발전 시스템이 필요하며 레이저 무기의 장시간 연속 사용 시 냉각 문제도 해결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세계 해군 강국들은 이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결론적으로 차세대 대공에너지 구축함은 단순히 또 하나의 신형 전투함이 아니라 미래 해전의 새로운 룰을 제시하는 존재다.